안녕하세요, 천히롭게입니다. 이번 영상은 냥이들의 가을 소풍 컬러링북을 소개해 드릴게요. 가격은 정가 만 삼천오백 원이고요. 책 두께는 팔 밀리미터로 얇은 편이에요. 냥이들의 가을 소풍이라는 제목에 이끌려서 책을 사게 됐는데요. 그림체도 좋고 그림 속의 냥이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. 첫 페이지에서 모든 그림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여름부터 만날 수 있는 꽃, 뜨거운 햇살 아래 피어나는 꽃, 가을이 가까워지면 만나는 꽃, 가을이 깊어질 때 피어나는 꽃, 이렇게 꽃이 피는 시기에 따라 챕터가 나뉘어져 있더라고요. 늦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다가오고 있어요. 냥이들의 소풍 컬러링북을 색칠하면서 가을을 만끽해보아요.